지금 분당에서 이제 다시 경기도 부천 우리 이 선생님네 이제 직장으로 다시 돌아오고 계신데, 오늘 분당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오셨나요?
책을 일단 썼잖아요.
네.
책을 써서 이제 어제 또 표지가 나왔어요. 표지가. 기가 막히게 약간 디자인 마음에 들게 나와서 어제 웃고 있는 거 보이죠?
네.
네, 행복해요. 그런데 이제 책이 나오면 독자들에게 읽힐 거 아니에요.
네.
이제 부모님들이 읽을 수도 있고, 뭐 운동 지도자들이 읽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 분들한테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경험과 지혜를 드리겠다라고 첫 번째 때 선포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좀 이제 제대로 그거를 또 재밌게 알려드리는 그런 방법들을 지금 굉장히 주말마다 자기 개발하면서 연구 중이에요. 그래서 진짜 저는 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그들이 원하는 뭔가의 가치를 얻을 수 있길 바래요.
자, 이 선생님, 제가 요즘 고민이 있어요. 그 조카가 너무 이기적이에요. 항상 자기밖에 모르는 것 같고, 예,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이기적이다. 이기적이라는 게 이제 어른의 기준에서 보면 이기적이겠지만 그 아이 입장에서는 아이는 그 아이 입장에서는 이기적이 아닌 걸 수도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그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기질이라는 걸 갖고 태어나요.
네.
기질은 뭐냐면 어른에게는 성격이 있듯이 아이에게는 기질이 있어요.
음,
기질이 사회적인 훈련을 거쳐서 성격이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이라는 거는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DNA예요.
네네.
근데 이제 부모님이나 가족이 이기적이라고 하면 안 되죠.
네네.
그렇죠? 그런 기질을 갖고 있는 아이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
저도 그랬고 지금 우리 아이도 그렇고 안 이기적인 애가 어디 있어. 나밖에 모르지. 나 먹고 살아야지. 이 인간 다 동물 아니에요?
네. 네.
의식주가 내 기준으로 다 돌아가야 행복을 얻는 거고, 짜증이라는 게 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짜증을 많이 낸다 했잖아요.
네. 네.
짜증이 난다는 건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안 될 때, 심리학적으로 그런 뜻이 있어요.
네. 네네.
짜증이 난다는 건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표출되는 그런 행동과 그런 언어적인 것들, 그런 감정이에요.
네. 네네.
하나의 감정인데, 감정은 정확하게 기질에서 출발한다.
네네. 네네.
올해는 운동 현장에서 지금 아이들하고 같이 하고 있지 못해요. 워낙에 저도 그때 말했듯이 하는 일이 많고, 근데 이제 연구를 하면서 실제로 현장에서 저는 수업을 해봤고 오랫동안 해왔고 수천 명을 만나봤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이기적인 아이들 비율 90대 10, 이타적인 아이 10, 이기적인 아이 90.
네. 네.
자, 그건 도대체 어떤 거에서 이기적인 거예요?
여동생한테 배려를 할 줄도 모르고 막 먹을 거 있으면은 자기가 다 먹으려고 해요.
배려. 네.
엄마가 자기가 갖고 놀던 장난감 정리하라고 하면은 그것마저도 동생한테 양보를 안 하고 자기가 다 정리를 하고 자기가 그 이쁨을 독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임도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네.
저는.
오케이.
지금 키워드가 3개가 나왔네요.
네.
배려를 하지 않는다.
네.
그리고 이쁨 받기 위해서 한다.
네.
그리고 그 대상이 엄마다.
네.
그쵸?
네.
자, 제가 한 문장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예, 예.
엄마의 사랑과 칭찬을 받기 위해서 나는 무엇이든 하고 싶다 라고 생각했을 때 어떠세요?
네. 너무 기특하죠.
이기적으로 보이나요?
기특하죠.
네, 아이들은 그런 거예요. 저도 이제 운동 현장에서 이제 아이들을 이제 지도하다 보면 되게 막 case by case가 많은데 특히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코치님한테 칭찬을 받고 싶어서 눈치 보는 아이, 눈치 보면서 못된 짓을 하는 아이. 근데 코치 다 알잖아요.
네네.
뭐 예를 들어 이거예요. 코치님이 뭐 오늘 미션을 줬다. 오늘 뭐 공이랑 멀어지지 말라고 했는데 공이랑 멀어졌잖아요. 그럼 코치님이 칭찬받으려고 손으로 잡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나는 저 같은 경우 그때 어떻게 하죠?
음,
손으로 잡으면 안 된다 규칙을 하나 추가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손으로 잡으면 코치님은 칭찬 못 받는 걸 알 거 아니에요.
네네.
자, 이건 이 아이는, 조카분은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라 엄마, 모든 아이들이 그렇듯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거예요.
어,
이거는 기질적으로, 기질별 육아혁명이라는 책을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는데 아이들의 기질을 평가하는 4가지 요소가 있어요.
네. 네네.
첫 번째가 보상 의존, 새로움 추구, 그리고 지속성, 그리고 위험 회피.
네. 예. 예.
이 4가지를 요소를 바탕으로 아이의 기질을 평가를 해요.
네네. 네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4가지 중에 뭐가 강한 거냐면 보상 의존 요소가 강한 거예요.
네. 어,
칭찬, 그리고 이제 자기가 뭔가를 했을 때 알아주길 원한다.
네네.
네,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겠죠?
네.
이기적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그런 아이라면 오히려 그 아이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걸 이용해서 적절한 훈련법을 만드세요.
네. 네. 예, 예.
네, 그러면 모든 아이들 대할 때 이 타입만이 아니라 모든 타입을 대할 때 좀 더 편해질 거예요. 이거는 이론과 경험이 결합된 하나의 지식이자 지혜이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 거죠.
네네. 흥분하지 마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예. 넣어두세요. 네. 우리 이 선생님이 이제 이기적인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를 하고 올바른 길로 교육을 시켜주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박수! 야! 고생하셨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